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를 탐구하는 찐 유튜브 채널 시사대원군입니다. 더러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따뜻한 성원을 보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얼마 전 전라북도 익산시에서 강제 전학을 온 초등생으로 인해 큰 물의를 빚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초등학교 5학년 A군이 이전 학교에서 학교 폭력으로 큰 물의를 빚어서 강제 전학을 왔습니다. 전학 온 첫날 교과서 신청과 관련하여 교사의 부당 지도를 주장하며 난동을 부렸습니다. 선생이라 때리지도 못하면서 기강 잡냐. A군은 이후 해당 학교 교장과 면담 후에 유시에 결국 무단 조퇴를 했습니다. 지난 5월 30일에는 같은 반 학생에게 날아차기를 하고 이를 본 담임교사가 제지하자 A군은 담임교사를 아동학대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수업 시간 내내 심한 욕설을 일삼는 것은 물론 같은 반 학생의 동영상을 촬영하며 담임교사를 보호하며 나서자 강제 전학을 가더라도 나중에 찾아와 보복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수업 도중 자신의 태블릿으로 노래를 크게 틀자 담임교사가 이를 제지했고 이를 말리던 해당 학교 교장에게도 욕설을 일삼았습니다. 또한 해당 반 여학생이 자신을 쳐다봤다는 이유로 해당 학생의 복부와 얼굴을 공격한 것은 물론 급식실에서 흉기를 가져와 교사를 찌르겠다고도 협박했습니다. 아동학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을 오히려 아동학대로 신고하는 웃지 못할 일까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학교 측은 A군과 부모에게 A군의 등교 중지를 협의했습니다. 그러나 등교 중지 기간에 학교에 찾아와서 등교하던 여학생들에게 동영상 촬영 여부를 물으며 직접 휴대폰 검사에 나섰고 거부하면 이마를 손으로 밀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A군은 자신의 아버지가 학교에 온다며 경찰에 신변 보호 요청까지 한 것으로 드러났고 경찰이 제지하자 자신을 때린다며 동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사건이 일파만파로 퍼지자 A군은 강제 전학 대신 심리치료가 최우선인 점을 감안하여 결국 심리치료를 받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은 최근에 경기도 수원시 한 초등학교에서는 자신을 말린 교사를 흉기로 위협한 사건도 일어났습니다. 자세히 살펴봅니다. 경기도 수원시에 있는 한 초등학교에 다니는 초등학교 6학년 B군은 같은 반 친구들과 싸우다가 담임교사가 이를 발견하자 결국 제지했습니다. 담임교사가 교내 연구실로 불러서 사안을 조사하는 도중 B군이 연구실 서랍에 있는 흉기를 꺼내서 담임교사를 위협했습니다. 결국 회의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만 회의실 책상 유리를 깨뜨리고 나서야 결국 겨우 흥분을 멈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얼마 전 군산에서는 5층 상가 건물이 불에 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사고의 원인은 담배 꽁초였습니다. 중학생들이 담배를 피운 뒤 에어컨 실외기에 담배 꽁초를 던져서 화재가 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어제 아베 전 총리가 총살당했습니다. 자세히 알아봅니다. 아베 전 총리는 거리에서 유세를 하다가 한 40대 남성에 의해 총을 맞았습니다. 병원에 옮겨졌지만 결국 사망했습니다. 아베를 총살한 40대 남성은 자신의 어머니가 심취한 종교단체와 아베 전 총리가 연관이 있는 것으로 오해하여 아베 전 총리에게 총을 쏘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총은 인터넷에서 부품을 구입해서 만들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그저께 경기도 평택에서는 굴착기가 교통신호를 무시하고 사람을 버젓이 치고 보라는 듯이 그냥 지나갔습니다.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이 다쳤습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이게 법이냐? 국회의원들이 세금 몰릴 생각하지 말고 그런 법이나 정비해라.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가? 민식이법은 정치적으로 이용한 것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거기다 횡단보도에서. 학교 앞 횡단보도는 아이가 서 있으면 일단 정지를 법으로 규정했으면 한다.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대한민국의 미래인 아이들을 자꾸 죽이나? 네, 이상으로 오늘 소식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